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이러면 해야죠.
응?
되게 해맑은 미소로.
준비.
나 이것도 잘 못하는데. 한다?
할 수 있는 만큼 해봐.
팅!
할 수 있다.
한다?
아, 해보자.
하고 잘 말아서.
오.
와, 나 이거 처음 해봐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.
오케이.
어? 이렇게.
오, 잘했다. 그래서 어 가리고 한번 삭삭.
뭐지? 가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.
잘했대.
아, 진짜 묻었어.
잘한대. 그거지. 우스.
우스.
우스가 만들어준.
짜라란.
<laughs> 잘한대.
김치찌개.
김치찌개. 아, 나 오늘 어 비주얼도 합격이고 그 뭐고 오늘 숙취에 쩌든 나를 위해 나를 위해 만들어준 김치 이 정성이 정...
그래, 솔직히 비주얼은 합격이지. 저 이십사 년 첫 요리였습니다.
<laughs> 빨리 한번 먹어볼게.
진짜 첫 요리다. 먹어보세요. 오빠 진짜 리얼 반응해줘야 돼.
니반?
어.
음,
아!
진짜 맛있다.
연기하는 것 같은데?
진짜 맛있다.
진짜로?
어,
백 점 만점에 몇 점이야?
백십만 점.
<laughs> 바꿔보겠습니다. 합격!
음. 파크로이 데이터가 새로 포켓몬. 오,
짜잔. 어? 아, 못 먹어.
까마귀 포켓몬이네? 십육 킬로그램요?
까! 까!
아, 요새는 이렇게 하는구나. 아, 나 빨리 뜨고 싶은데.
막 피가 끓어?
어, 어.
자신 있나 보네, 오빠?
하모예.
왜 없는 거?
오, 오.
<gasps>
오케이.
당신을 쓰러뜨리는 게 제 일입니다. 우리 오빠 잘 안 쓰러지는데?
꼬모카? 아, 닌, 닌, 큰일 났다. 그냥 바로 불꽃 세례. 바로 세례명. 그냥 죽음으로. 어? 살아남았다? 시작경치 클리어! 들어와!
안 떨려?
오, 떨려.
떨려.
나 진짜 어떡하지?
<laughs>
오, 사람도 많아. 부담스러워. 이렇게 정정당당한 배틀을 겨뤄보자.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포켓몬 배틀에 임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누워서 해.
견고한 마음을 한다.
응.
어, 오빠 되게 잘생기게 나와.
왜 이러시오?
와, 오빠 카메라 빨이 좀 많네.
그런 건 처음 들어봅니다.
실물보다 나은데?
자, 이제 풀 배지 받았습니다. 어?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까지.
조심하세요.
네.
짜란. <laughs> 와, 근데 멜론이 오빠 원래 그런 색이야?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오렌지 듀 멜론이래. 이거 뭘?
어, 그럼 나도 먹어봐야겠다, 나중에.
아, 진짜? 한번 먹어봐봐.
근데 사실 멜론을 안 좋아하는 게 맞나?
어. 갑자기? 뭐야?
<laughs> 아니, 먹고 싶어서 이런 말 하는 거 아니고 <laughs> 그냥 나 잘 모르겠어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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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먹어.
원래, 원래 멜론 안 좋아해?
안 좋아하지.
진짜?
샀습니다.
자, 우리가 좋아하는 <laughs> 그러니까 요거 롯데마트 닭다리살 이거 진짜 맛있고요.
<laughs> 네.
그 다음에 요거 초밥은 오늘 싸게 팔길래 한번 사봤고, 내가 좋아하는 우니끼니 보면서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예. 짠.
후라이팬 라면은 처음이시죠?
<laughs> 네, 처음입니다만 요 냄비가 없어가지고 후라이.
냄비가 왜 없냐면요.
짜라잔.
후식 가미데이 식후땡.
식구땡.
아, 좀 두려운데? 어, 뭐 멜론 맛이 나왔어?
어, 맛있는 멜론 맛. 반만 먹어봐 그러면. 조금만. 별로야? 맛있어? 어?
음, 나쁘진 않은데 뭐 좋지도 않고 뭐지 이 기분? 어, 차, 참외 같은데?
<laughs> 참외 같다고?
응.
설마 그 시식만 맛있는 거 아니겠지?
음, 오빠 참외 같다.
음, 멜론 그 향도 난다.
근데 왜 기분 탓인가? 왜 이렇게 뭔가 히읗 간지러운 것 같지?
먹지마, 먹지마. 음, 나만 맛있게 먹어야지.
나도 먹을 거지롱.
그 어저께 우니끼니에서 본
꽃삼겹.
꽃삼겹살. 예, 맛있게 먹겠습니다.
귀여워. 계란찜. 귀엽게 나온다.
먹어봐.
먹어볼게요.
맛있어? 진짜로?
응!
아싸.
근데 난 맛있어.
어. <laughs> 원래 다 맛있어? 나도 빨리 먹어봐야겠다. 하고 있어?
응. 오, 이거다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?
응.
오, 맞네.
이게 뭔데, 근데?
이거 세워서 먹는 거.
<laughs> 끝!
아니 근데 이렇게 세워 끝, 이 끝이야? 아니 이 끝이야?
야! 끝이야.
아니 이렇게 허접하다고?
그래. 그래서 뭔데? 이거 봐. 근데
아 잠깐만.
누가 세워서 먹고 그냥 이거 뜯어 먹지? 포키를 사왔거든요. 근데 이 오빠가 포키를 안 좋아한다네요. 제가 참교육하려고 사왔어요.
<laughs>
포키.
무슨 무슨 참교육을 하는데. 우리 이거 사진 리뷰 한번 할까?
응? 지금? 아, 지금?
오케이 오케이.
오빠 근데 왜 첫 번째 오빠?
시작.
벌써 세 번째 아니야? 오빠 유튜브에는?
그치, 세 번째지.
먹어봐.
퍽이.
파키 같다, 파키.
음.
그냥 그래?
음.
오빠 음미를 좀 해봐.
미.
초코 맛이 진할 거야.
어, 좀 열받네.
<laughs>
아쉬운 게 난 빼빼로도 그냥 빼빼로 안 먹거든. 아, 난 무조건 아몬드 빼빼로. 뭐
근데 이거는 그냥 빼빼로보다는 더 맛있어.
그래봤자 아몬드 빼빼로 밑에.
근데 아무도 이게 화제잖아.
<laughs> 오케이, 사진 한번 보자.
<laughs> 제가 오늘은 제가 찾았거든요? 어, 안 나왔지? 네.
뭐야? 음,
마음에 들어.
너도 마음에 드는데?
우와, 이거 되게 신기하게 나왔다, 근데. 오늘은 사진을 찾았는데 천오백 원을 거슬려 주셨.
음. 아, 나 빨리 보고 싶은데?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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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본다?
이거, 아, 뭘, 아, 보이지 말자.
하나, 둘, 셋.
다음!
아, 근데 이거 뭐지?
<laughs>
하, 모르겠네. 어렵다.
이거, 이게 제 생일 파티였어요.
맞다. 갑 원래 몰랐는데 갑자기 분위기 생일 파티로 돼가지고.
생일 당일이었어, 또. 근데 알리기 잘한 것 같아. 이런 축하도 엄청 받고.
음, 원래 싫댔잖아.
맞아, 숨기려고 했었는데.
응, 응. 음.
재밌었어요. <laughs>
아!
근데 오빠 되게 잘 찍었다, 타이밍을.
진짜? 아, 근데 왜 이렇게 흐리지?
어, 촛불은 너무 작잖아.
사진이?
근데 이건 또, 아, 선명하지가 않아. <gasps> 나 좀 웃을걸.
나 근데 왜 이렇게 사각턱 같냐?
<laughs> 근데 나 왜 이렇게 안 웃었냐?
맞지?
나 오빠 좋아한다? 오해하면 안 된다?
좋아한다고 오해하면 안 된다고? 그게 무슨 말이야? 우와!
너 이렇게 강아지같이 나왔냐?
아, 귀엽다.
나 마음에 들어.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입을 벌릴까?
응. 귀여운데 왜? 아, 근데 항상 중심이 아니네, 뭔가.
뭔가! 아니 근데 또 그런 매력이 있는 거 아닐까?
아, 그래?
어.
오케이. 우와! 어, 이렇게 나오는구나.
나 이거 프사할래.
그래? 아, 근데, 근데 합성된 사진 같아, 뭔가.
그러게. 이때 제가 매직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머릿결이 좋았거든요.
맞지? 와. 음.
보이세요?
보이시냐고요.
아니 돈을 얼마나 갖다 부었는지 보이시냐고요. <laughs> 네.
<laughs> 미치겠다.
그렇습니다. 근데 잘 나왔다.
이야. 어. 우와.
근데 오빠 너무 잘 찍어줘, 오빠.
어. 진짜.
누가 봐도 뒤통수가 나다.
<laughs> 응.
그치?
<laughs> 우와.
와, 잘 나왔다.
아니, 이거 사진 인화해 주시는 분도 얘 좀 치는데?
좀 부끄럽다.
<laughs> 아, 막 이런 거 아이가? 표정이 되게 온화하게 잘 나왔어.
뭔가 뭉클해.
소인 그 알지?
어?
우리 저번에 그 소인 자갈마당에서 찍었던 거 개어색해가지고.
그 안 버렸어?
어, 아직 안 버렸어. <laughs> 아, 맞나.
그거 버려도 용서해줄게.
아, 안 버려.
귀여운데 좀?
맞지? 잘 나. 와! 아, 맞다. 이 셀카 우리 그때 몰랐지.
이거 안 하기로 했는데 알기 전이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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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이것도 귀엽다?
아, 진짜?
이거 프사해도 돼?
해?
아 너무 귀여워. 오빠 잘 나왔는데?
진짜?
응. 이거 내가 찍은 건데 나 너무 왜 이렇게 잘 찍었냐?
와, 이거 잘 나왔다. 아니, 이거 그 있잖아, 그 우리 부모님 세대 때 신혼여행, 제주도로 신혼여행 가서 찍은 느낌이야.
근데 부산으로 <laughs> 신혼여행 온 느낌?
어, 어, 어. 진짜 딱 그 느낌이다.
드디어 이게 나왔네. 이거 근데 핸드폰 카메라네?
음.
근데 어제 또 카메라 들고 있는 걸 찍었었는데 그니까 그건 안 나왔었는데 이건 드디어 나왔구만요?
그것도 안 나와갖고. 음.
<laughs> 이건 뭐야 근데?
아! 바다에서 이제
아, 바다에서.
비가 너무 와가지고.
이건 되게 잘 나왔지 않아?
응, 잘 나왔어.
되게 선명하게 나왔어.
그니까. 음.
이렇게 하고.
아!
나 너무 잘 찍었다 이번에. 아니 그니까 이게 오빠 반바지 입은 것도 딱 보이고 너무 귀여워.
귀여운데? 음.
뒤에 은근 보면 이게 또 광안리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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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내가 <gasps> 이것도 잘 나왔네?
아, 영, 영상이 잘 안 나온다. 우와! 분위기 지긴다. 이. 옛, 진짜 옛날 사진 같다, 맞지?
한 구십 년대?
응, 진짜.
근데 잘 나왔다.
이날 토니가 그 책 사준 좋은 기분.
맞아.
그 그래갖고 갑자기 어떤 아저씨 아저씨들끼리 싸움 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오 뭐고 뭐고 하면서 도망갔다 이거 우리.
그 왜 짤 안 풀 거야? <laughs> 오빠 개쪼는 짤?
아, 아, 그 좀 근데 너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손이 그러니까 좀 잘 찍지.
음, 귀여워.
<laughs> 장난.
아,
한잔해. 오!
내가 찍었지롱.
와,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?
근데 나 이번에 좀 잘 찍었다.
어, 어.
확실히 또 한번 찍어보니까 알겠다.
이 좋은 기분 책 들고 있네, 살려고. 이거랑 그 스타구드 머그컵.
우드스탁인데?
스타구드는 뭔다. <laughs> 미치겠다.
응. 음.
아! 아니, 아침인데 왜 이렇게 어두운데?
근데 이때도 좀 흐렸어. 근데 진짜 어둡다.
밤인 줄 알겠어. 맞지?
응. <laughs> 근데 나, 나 이번에 진짜 정중앙은 잘 맞췄지 않아?
그니까. 내 표정이.
근데 오빠 왜 이렇게 표정이? 근데 나도 이게 또 표정이, 그러니까 우리가 책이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표정이 둘 다 안 좋아.
아. 음. <gasps> 우와!
아 근데 원래 여기 좀 나왔으면 좋겠다, 맞지?
근데 아니, 난 오히려 우리 붙어있고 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?
귀엽다.
뭔가 뭐라 해야 되지?
대학생 같지 않아?
딱 그 진짜 그 옛날 느낌 나요. 딱 그 그냥 내가 딱 이 맛에 필름 카메라 찍는다. 이 정도.
좀 민망한 거 아니야?
아!
아 이거 <laughs> 근데 은근 마음에 든다?
아!
되게 뭔가 아무 생각 없이 해맑은 느낌?
응. 아니 근데 형광등이 밝은 곳에서 찍으니까 어 누렇게 나오네.
아, 누렇네. 이거 후레쉬 안 터뜨렸지?
안 터뜨렸지?
같은 사람 맞습니다. 악플 달지 마세요!
<laughs> 미안데 <laughs> 아무도 안 봐.
댓글 아무 사람.
<laughs> 아!
근데 난 진짜 잘 찍는다. 이제 확, 확실히 알았나 봐. 딱 중간이잖아.
그러니까. 근데 나 내가 좀 더 생동감 있게 찍은 것 같아.
이씨.
난, 난 너무 정적이지 않나? 맞지?
근데 오빠.
응. 모델이 정적인가?
그러니까. 나 그 얘기 할랬어.
아, 진짜?
내 잘못이 아닐 수도 있다? 근데 난 내가 봤을 때 잘 나왔는데? 왜 너무 딱딱해?
진짜?
느낌이?
응, 응. 그 소연이 자갈마당 같아.
<laughs> 어, 진짜? 그 정도는 아닌데.
<laughs> 아니, 물론 그 급은 넘기 힘들지.
어.
근데 그 같은 어,
그런 느낌이다? 맥락이다? 그러면 내가 앞으로
응.
좀 웃겨줄게, 찍기 전에.
아, 끝.
응. <gasps> 끝이야?
어, 서른여섯 장 진짜 빠르다.
근데 나 너무 아쉽다.
재밌지?
와, 씨.
사진 더 찍고 싶다.